안녕하세요. 서군홈 박사입니다. 오늘은 파손된 주차금지봉 볼라드를 철거하고 새 제품으로 교체하러 왔습니다. 이제 의뢰하신 고객님께서 주차하시다 통행하시다가 사고가 난 건지 이제 차량 사고로 이렇게 볼라드가 꺾여버려서 길동, 강동구 길동에 방문드렸습니다. 그러면 작업 진행하겠습니다. 볼라드 주차금지봉 교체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. 파손된 주차 볼라드는 철거하고 새 제품으로 제작해서 이제 여기가 고리가 들어가다 보니까 제작해서 다시 설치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. 이게 이제 도장 작업에 반사띠 스티커가 들어간 거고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다만 이제 스틸은 녹이 슬지만 단단하고 스텐은 녹이 안 슬지만 조금 이제 찌그러짐 같은 게 많이 있죠. 그래서 각 장단점이 따로 있고요. 이렇게 고리까지 제작했기 때문에 체인 연결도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서군홈 박사였습니다.